안녕하세요. 에스엠 파이브 엘 사십삼 흰색 차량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일월 칠일이에요. 어, 오늘은 이제 저번에 어, 전도, 전조등이 나가가지고, 나이트 전조등이 나가가지고, 어, 합법적인 엘이디를 시켰는데, 어, 타입이 이제 조금 틀린 거라서 그거를 당근에 이제 팔고 다시 재주문을 했어요. 음, 이렇게 이제 엘이디로 돼가지고 이렇게, 어, 이걸 이제 시켰습니다. 그래서 뭐 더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이걸 읽지를 못하겠네, 설명서를. 어쨌든 이제 삼성 차량이다 보니까 이게 에이치아이디인가 뭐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이거 처음에는 몰라가지고 잘못 시켜가지고 선 있는 걸 시켜가지고 다시 구매를 한 거예요. 이렇게 뭐 십만 원대인데 뭐 효과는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촬영을 하고 나중에 또 이제 주행 영상을 찍겠습니다. 다행히 이제 다행히도 자동차 검사 받고선 라이트가 나갔어요, 한쪽이. 그래서 십만 원대 이렇게 찾다 보니까 저도 한번 엘이디를 달아보려고 시켰습니다. 뭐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따 장착하는 데서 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뭐지? 앞좌석 그 가운데 있는 그 그거도 이거 엘이디로 샀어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이걸로 교체해 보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앞에 이제 화장 거울, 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엘이디로 한번 교체를 해 보겠습니다. 짠! 돌아왔습니다. 일단은 이게 조수석 먼저 좀 갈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빼야 돼요. 요거를 빼고 그 다음에 요걸 빼야 이렇게 손이 들어가거든요. 여기 있거든요. 여기 이걸 빼야 바로 여기, 바로 여기 있어요. 여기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손이 들어가야 이제 이걸 빼고선 빼는데 한번 도전해 볼게요. 빼고선 다시 찍겠습니다. 와, 너무 힘들어요. 와, 손 다 작살납니다. 요거 하나 뺐는데 요거 이것만 빠지면 되는데 이것도 안 빠져요. 그래가지고 아우, 저 안 보이네. 죄송합니다. 요거예요. 요거 그냥 이거예요. 아이고.
아, 이 지랄같이 해놔가지고 가게 하기 힘들네. 낄 때 어떻게 끼지? 낄 때 어떻게 끼지? 아, 그, 그러네. 낄 때 어떻게 끼지? 아, 빼면 못 낄까봐요. 맞네, 이거 안 되네. 와, 왜 이렇게 만들어놨지? 왜 이거를 씨, 못 빼게 만들어놨을까요? 아, 안 돼, 안 돼. 이거 여러분들 이거. 아, 큰일 났네. 아, 더럽게 만들어놔가지고, 씨발, 진짜. 아, 아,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저, 그냥 카센터 가야 되겠어요. 안 돼, 안 돼. 와, 손 봐요. 와, 이거 지랄같이 만들어놨네. 나, 이거 결론은 너무 지랄같이 만들어놔가지고, 어, 포기입니다, 포기. 안 빼줘요. 이게, 나 지금 큰일 났네. 안 빼져, 안 빠져요.
빠졌는데 뺀다 해도 넣기가 또 지랄 같아요. 이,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되나? 보여줘야 되는데. 와, 진짜. 네, 안 돼, 안 돼. 지랄 같아요. 보이, 보이시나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아우, 진짜 짜증나네. 이게 안 돼요. 손 넣기도 협소하고, 카센터 가가지고 이걸, 와, 전조등 하나 가는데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놓네. 쓰레기네, 진짜. 아, 씨. 저 보이죠, 저거. 아, 괜히 이거 사가지고, 씨, 고생하네. 에이, 참. 아우. 아, 안 보이죠? 아, 죄송합니다. 이게 실패 못하겠어요. 어, 실패로 전조등 가는 건 실패했고요. 그나마 이거는 이거 탈착돼 가지고 손이 들어가 가지고 되겠는데 빠지지도 않고요. 지금 카센터 가가지고, 어, 차라리 교체를 하겠습니다. 돈은 좀 많이 들겠지만은 어, 어쩔 수 없죠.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에스엠 파이브 엘사십삼, 아, 할 말이 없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촬영 때 이거 갈고선 제 주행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실내등은 갈 수 있어요. 네.